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힘을 얻는 하루가 되고 또 내일을 준비하는 정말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누굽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은 영접의 축복을 우리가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은 구약에서 이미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보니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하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고난받을 것을 예언했는데 바로 그 예수님이 정말 참 하나님으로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구원자로 오신 것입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이 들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어느 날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영접은 뭡니까? 바로 내가 하나님 떠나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떠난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나는 평생 우상숭배하며 사단에게 종노릇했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는 것입니다. 문 밖에 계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할 때 그 예수님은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로 예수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 중심, 영혼 중심에 예수님을 모신 것입니다. 내 생활 중심에 예수님을 영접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하면 어떤 일이 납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내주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보혜사 성령이 영원토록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삶을 인도하십니다. 오늘 27절에 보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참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내 모든 삶을 우리를 오늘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마귀의 권세에서 영원히 우리가 해방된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순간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 마음을 오늘도 주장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세가 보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3절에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내세를 완전히 보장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믿을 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영원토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영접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평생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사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전하는 정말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인 전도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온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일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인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정말 응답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영원토록 함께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영접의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는 곳마다 정말 이 영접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인 복음 전하는 일에 평생 쓰임받는 우리 전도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원의 길 영접 기도. 원래 인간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 죄를 짓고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떠난 순간 인간에게 영적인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습니다. 원죄에서 우리를 해방과 자유를 주셨습니다. 마귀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이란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자녀된 것 감사드립니다. 평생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말씀으로 말씀으로 내 삶을 이끄시는 주, 주의 교회를 통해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